화력을 눌러서 어깨걸이. 그렇지. 근데 이쪽 간다. 깔깔.
오, 잘 잡는데?
오! 아, 뭐야?
잡고서 저걸로 쳐주면
어? 아이. 자, 뽑기는 중독이다. 안녕하세요. 사입삼촌 왕구렁이입니다. 요거 생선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다 살아있네요. 자, 스마일토이가 와리가 되는 기계인가?
돼요. 근데 처음에 잘 안 되고 많이 흔들어야지 와리가 되더라고.
아, 어떻게 가져가야지? <laughs>
<laughs> 안 해봐서 모르겠어. 오, 잘 잡는데?
오! 어?
뭐야?
그냥도 가져가겠는데?
가벼워서 그런가 보다.
아, 꽉 잡으면은 그냥도 가져갈 것 같은데? 좋아.
꾹꾹 하지 말고 그냥 잡아봐요. 잡히면 가져가나. 잡지를 못하네.
그래도 왼쪽 구석이나 오른쪽 구석을 노려봐야겠지?
이게 벽에 딱 붙으면은 여기가 계속 걸리더라고요. 밑에가.
한번 뽑아볼까?
해봐요.
아씨. <laughs> 삼각대 때문에 와리치기가 힘드네.
어, 뭐야.
아까 어떻게 잡았어? 어? 어떻게 잡았어?
그냥 다 몸통만 잡아서 그런 것 같은데? 아, 뭔가 어디가 무겁구나.
머리가 무겁나?
그런 것 같은데.
처음에 밴드에서 봤을 때는 이거 따닥따닥 튀는 건 줄 알았어.
아, 저도요.
아, 뭐야? 아이씨.
시간 20초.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아이, 너무 쫄았다.
잡고서 저걸로 쳐주면
어? 아이, 바꿔다리. 이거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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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아, 어?
어? 걸렸다.
줄 거였어. 아,
어차피 생선이 길어갖고 안 걸릴 것 같아요. 걸려도 뭐 안 나올 것 같아요.
꽝이겠지?
네.
<laughs> 아, 이거 통털이 하는 각인가?
<laughs>
원래?
원래 통털이 하는 것 같아요. 통털이 해도 잘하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 이래 상태가.
아이,
이거 잡아봐요 그냥.
월척을 닦아야지. 이게, 그러니까 저렇게 찌르면은,
네 마리 딱 잡고 나 찔르면은 못 잡아.
찌르면 안 돼. 꼭 바닥까지.
딱 봐. <laughs> 아,
어? 아, 아까 세 마리 잡길래, 세 마리 잡고 끌고 나갈 줄 알았어.
저도요. 근데 얘가 틱장애가 있네.
아, 한 번 놓네.
두 번 탁탁하고
아, 그러면 앞으로 가져가야겠네.
와리 반대인 것 같아요.
<laughs> 초보입니다.
<laughs>
이 기계 와리는 처음입니다. 몸땡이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지느러미. 아, 돌아갔네. 요거 뽑아요. 앞에 하나는 치워야지 가져갈 것 같아.
아, 와리가 반대야? 가, 가! 몸땡이. 지느러미!
뭔가 기계가 많이 아파 보이네요.
<laughs> 이제 온 것 같지? 어?
어?
아, 꽝을. 문짝을 잡고 쳐야겠다. 문짝이 흔들렸어. 어? 아, 이렇게 실수하면 안 되는데.
여기 비온데 이거 가져가요, 이거 이거는.
아, 요거? 아빠를 안다잖아.
살짝 끌고 와요.
문을 밟고, 앞에를 치우고,
좀만 더. 꾹꾹이. 꾹꾹이가 답인 것 같아.
아이씨, 꾹꾹이. 이렇게 공략 노출해도 되는 겁니까?
<laughs> 편집하시죠.
오!
1타입이, 아, 근데 이것도 나왔다, 1타입가.
아,
약간 얘, 출근놈 대가리 쪽.
뭐 내가 다니는 곳은 다 공략 노출이지 뭐.
그쵸?
아,
가면 될 것 같아요.
가드를 좀 쳐놔야 되네. 어?
아, 씨. 꽉 잡았는데.
아, 잘 잡았다.
괜찮다.
아,
일단 한번 꺼내고 하죠. 꺼내기만.
일단 확인.
아, 조기 같아.
아, 세 마리.
조기 같아. 오른쪽 구석 거 뭔지 모르지?
오른쪽 구석이요?
오른쪽 구석 거.
모르겠어.
몰라, 씨. 아, 롯데리아 쿠폰이 훨씬 나아.
이거보다요? 약간
멀리서 잡아야 돼. 형 얼굴 나와. 아, 이거야? 그거야? 아니야?
이거
그럼 이거 뭐야? 아, 이거야?
아니네?
맞네.
맞아요?
아, 무지하게 뽑아야 되네. 아, 이제 나와야 된다.
얘일 수도 있겠다.
그 위에 있던 거냐? 나왔다.
아. 아,
씨.
깜짝 놀랐네.
아, 아.
자, 여기서 찍어야죠, 여기.
자, 메인. 왼쪽 구석. 아니네.
아,
큰일 났는데? 아니, 이제 확인해 볼 필요가 없네?
다 똑같은 거라서? 끌고 들어가요.
아.
갈 줄 알았어.
어우. 오, 성공했어.
<laughs> 와리하면 더 안 되는 것 같아요. 스마일토이라서. 지느러미랑 같이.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그래도 하나, 그래도 하나, 그래도 하나.
아니, 그래도 하나가 아니라 저걸 뽑고 싶었어.
아까 저게 형, 그거예요. 형이 골라놨던 거.
아, 이게 오른쪽에 있던 거 나온 거야, 지금.
아, 그래요?
나왔다.
저 잘 잡았. 아.
아, 씨. 요거 타스 쓰고. 아,
막타는 그냥 여기다 써요. 여기다 해갖고, 아까처럼. 와리 하지 말고. 발만 들어가, 꾹꾹이.
한타 남았어.
알아.
아, 씨.
<laughs> 버렸어.
아, 아니야. 그거 열지 마, 씨. 썸네일 찍어. 이 밑에 있는 건 저 두 개 빼고는 다 뽑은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요.
뭐야, 갑자기 스르륵이야.
아, 나이스. 아.
자, 메인을. 아, 아니야. 아.
꾹꾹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잘 잡았다.
응. 아,
아, 이건 맞겠지. 아, 네가 열어서 그래.
아니에요.
슈똥이 열어서 슈똥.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것도 아니야.
진짜 저건가?
와.
요놈, 요놈? 형이 말하는 게 요놈이에요?
와. 아이고, 저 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
<laughs> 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카메라 막 흔들어 버린다, 이거. 뭐 빠졌다.
뭐 빠졌어.
들어버린다. 오, 뭐 빠졌다.
빠졌어. 아, 이거 빠진 것 같은데, 다리? 나사? 아닌가? 아. 아, 저기, 저거.
아, 뭐가 빠지?
맨 위에, 예.
아, 링?
링이 아니라 저거, 유격 조절하는 거 있죠.
그게 링 아니야?
아, 그쪽이 링이에요? 저기 빠진 것 같아요.
아, 여기까지 생선이나 볼까?
여우골드.
아, 요렇게 뽑았습니다. 다 햄버거 쿠폰이랑 뭐 했던 거 담요 하나 같아요. 아유, 눈물 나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